제 이름은 에이든 로웰, 조지아주 사바나에서 물류이사로 평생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한국의 거대 배터리 공장이 들어서기 전까지 우리 마을은 서서히 활기를 잃어가던 곳이었지요. 거대한 공장의 골조가 올라갈 때마다 제 가슴도 함께 부풀어 오르는 듯 했습니다. 주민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기 시작했더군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거리에 다시 울려 퍼지는 광경은 참으로 감격스러웠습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온 이방인들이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우리 마을에 새로운 심장을 달아준 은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존재가 우리에겐 곧 미래였고 그 미래는 아주 밝게 빛나는 듯 보였습니다. 동네 식당들은 한국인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그들을 환영했고 우리 마을의 일부로 기꺼이 받아들였지요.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었을까요? 일부 정치인들의 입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의 기술을 빼가고 일자리를 독점한다는 목소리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지역 하청업체 대표들은 자기들끼리 모여 불만 섞인 말들을 주고받더군요. 저는 애써 그들의 말을 외면하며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현지 인력만으로도 곧 공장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리석은 생각마저 했었네요. 그 오만한 믿음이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올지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새벽의 공기는 유난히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짙은 어둠 속에서 수십 개의 전조등 불빛이 거대한 공장을 환하게 비추더군요. 연방 합동팀 소속이라고 적힌 차량들이 소리 없이 공장의 모든 출입구를 막아서는 모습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죠. 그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불길한 예감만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요원들은 무장한 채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고 그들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공장 전체를 뒤덮은 정적은 곧 터져나올 폭풍전야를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요원들이 내민 서류에는 이민법 위반과 국가 안보에 대한 우려라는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의 체류 연장 서류는 모두 정상적으로 처리되고 있었거든요. 보고서의 내용은 사실과 전혀 달랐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이 핵심 공정을 장악하고 있다는 식의 왜곡된 주장만 가득했으니까요. 일부 정치인들은 기다렸다는 듯 이 사건을 언론에 터뜨렸습니다. 외국 기술자들의 위협으로부터 미국의 안보를 지켜냈다는 영웅담처럼 포장하더군요. 저는 그 순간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법 집행이 아니라 명백한 표적 수사라는 것을요. 그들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사건 발생 사흘째 되던 날, 워싱턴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번 사태를 동맹국에 대한 심각한 모욕으로 규정했다는 뉴스였죠. 그들의 항의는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엄청난 무게감을 담고 있더군요. 곧이어 한국 기업들이 조지아주에 약속했던 150조 원 규모의 투자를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월스트리트의 주가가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주의 경제계 인사들은 패닉에 빠져 워싱턴을 향해 빗발치는 압력을 넣기 시작했네요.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백악관이 직접 나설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산업부 장관인 찰스 밀러가 수많은 카메라 앞에 굳은 얼굴로 서더군요. 그는 국가안보라는 명목이 다소 과장된 해석이었다는 점을 시인했습니다. 그리고 연행되었던 모든 한국인 기술자들을 조건 없이 즉시 석방하겠다는 발표를 하더군요. 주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유치장에서 걸어나오는 한국 기술자들의 얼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안도감이 아니라 차갑게 식어버린 무언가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네요. 석방 절차가 끝나자마자 대부분의 기술자들은 짐을 챙겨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붙잡을 새도 없이 떠나가는 그들의 뒷모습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공장의 핵심 기술자인 박동현 씨가 떠나기 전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실망감과 배신감이 서려 있더군요. 그는 더 이상 이곳 조지아주는 자신들에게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제발 다시 생각해달라고 애원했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침묵이 그 어떤 말보다 더 아프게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본사의 임원인 윤태경 씨의 공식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조지아 공장의 무기한 철수, 그리고 신뢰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어떠한 복귀도 없을 것이라는 단호한 내용이었죠. 일부 주민들은 이를 두고 배신이라며 분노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결정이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퇴각이었습니다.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떠난 공장은 왠지 모르게 텅 비고 스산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남은 현지 인력들만으로도 충분히 라인을 가동할 수 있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첫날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관리자들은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며 우리의 기술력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인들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웠다고 착각했습니다. 사소한 경고등 몇 개가 들어왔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분위기였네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믿음은 다음날 아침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둘째 날 집계된 불량률은 무려 12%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그 수치가 27%까지 치솟았죠. 막대한 양의 불량 배터리들이 컨테이너를 가득 채우며 쌓여갔습니다. 결국 안전팀에서 긴급 경고가 내려왔습니다. 내부 압력 이상으로 인한 폭발 위험이 감지된다는 것이었죠. 공장 전체에 날카로운 경고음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강제 정지 명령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무언가 단단히 잘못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공장의 심장이 멎자 마을의 심장도 함께 멎어갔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로 북적이던 호텔의 예약률이 순식간에 반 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그들을 상대로 장사하던 레스토랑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문을 닫기 시작했죠. 희망을 품고 치솟던 부동산 가격은 끝을 모르고 추락했습니다. 은행들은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는 이 지역의 대출을 전면 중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역 신문의 기자 루이스는 조지아의 심장이 멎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썼더군요. 주민들의 얼굴에서 분노는 사라지고 그 자리를 깊은 불안감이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실직한 아빠에게 아이들이 묻는 목소리가 동네 곳곳에서 들려왔습니다. 언제 다시 일하러 갈 수 있냐는 그 순진한 질문에 누구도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깊은 침묵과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번영의 시작이라고 믿었던 것이 사실은 우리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있었죠. 한국인들이 가져온 기술과 자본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바로 우리 마을의 생명줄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게 알아차리고 만 것일까요? 희망의 불빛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이 사태를 부추겼던 브릭스 의원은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이번 사태를 빌미로 미국을 협박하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죠. 하지만 그의 주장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주가 폭락과 경제 위기라는 현실 앞에서 정치권의 목소리도 갈라지기 시작했으니까요. 야당에서는 이번 사태를 두고 대통령의 독선과 오만이 불러온 재앙이라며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분석가들은 한국 기업의 완전 철수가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충격을 줄 것이라는 경고를 내놓았습니다. 결국 산업부 장관 찰스 밀러가 다시 한번 기자회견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표정은 이전보다 훨씬 더 어둡고 무거워 보였네요. 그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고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본사의 대답은 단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신뢰가 없는 곳에 협력 또한 있을 수 없다는 한마디였죠. 그들의 단호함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반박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자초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의 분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인들이 우리를 버리고 떠났다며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죠. 하지만 하루하루 늘어나는 실직자의 수 앞에서 그들의 분노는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의 예산이 삭감되고 동네 상점들이 줄지어 폐업하는 현실을 마주해야 했으니까요. 시청 앞에서 열린 두 번째 시위에서 그들의 구호는 바뀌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망쳤다는 자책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더군요. 그리고 세 번째 시위가 열리던 날, 광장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제발 다시 돌아와 달라는 주민들의 간절한 외침이 사바나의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한국인들을 이방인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구호 속에서 저는 우리라는 단어를 분명히 들을 수 있었죠. 분노와 배척이 있던 자리에 이제는 간절한 호소와 뒤늦은 깨달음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들 틈에 서서 마음속으로 수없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했다고, 그러니 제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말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희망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직접 한국의 본사를 찾아갔습니다. 거대한 빌딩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예상치 못한 광경에 발걸음을 멈추고 말았죠. 그곳에는 성공의 기록이 아닌 실패의 기록들이 투명한 전시관 안에 고스란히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극복의 과정들을 숨기지 않고 모두에게 보여주는 문화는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결과물을 위한 과정으로 여기고 있더군요. 이곳 사람들은 우리와는 무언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의실에서 만난 서미래라는 책임자는 제게 중요한 가치를 알려주었습니다. 개인의 뛰어난 성과를 자랑하기보다 팀 전체의 실패 가능성을 줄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이죠. 회의실 화이트보드에는 우리의 안전, 우리의 품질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곳의 모든 기술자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함께 책임진다는 말을 반복하더군요. 저는 그 자리에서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쉽게 생각했던 우리라는 단어가 얼마나 무거운 책임감을 담고 있는지를 말입니다. 본사의 임원인 윤태경 씨는 제게 복귀를 위한 몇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요구들이었지만 저는 그 안에 담긴 깊은 뜻을 이해할 수 있었죠. 첫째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비자 체계를 명확하게 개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모든 생산 과정을 양측이 함께 점검하고 그 기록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불량률이 5% 이하로 안정되기 전까지는 절대 생산량을 늘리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그 조건들을 가지고 산업부 장관 밀러에게 향했습니다. 밀러 장관은 제가 내민 서류를 한참 동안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심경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었죠. 긴 침묵 끝에 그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한마디를 힘겹게 내뱉었습니다. 그것은 굴욕적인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었지만 우리에게 다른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결국 미국 정부는 한국 기업이 제시한 새로운 규칙을 전적으로 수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는 누가 진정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지 뼈저리게 깨닫게 된 셈이네요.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한국 측의 조건이 알려지자 지역사회가 다시 한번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방향이 전혀 달랐죠. 은행들은 조건이 완전히 이행되기 전까지는 대출을 해줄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보험사들은 불량 배터리로 인한 피해 보상 문제를 거론하며 조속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손님을 받지 못하게 된 호텔 업주들은 시청으로 몰려가 의원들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은 거리로 나와 한국팀이 없으면 우리 지역 전체가 죽는다고 외쳤습니다. 이제 공은 정치인들에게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산업부 장관이 직접 브릭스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것이 자존심 싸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그를 설득했죠. 지역 경제가 완전히 붕괴될지도 모르는 위기 앞에서 그의 오만한 주장도 힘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브릭스 의원마저도 한국과의 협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생존이라는 거대한 압력 앞에서 그들의 정치적 명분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 모두는 간절하게 한국팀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에게 작은 희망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약속대로 한국팀의 일부가 조지아 공항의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엔지니어 한지수 씨와 품질 담당 서미래 씨를 포함한 소수의 정예 인력이었죠. 그들이 공장에 복귀한 첫 주 불량률은 기적처럼 9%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둘째 주에는 마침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4%를 기록하더군요. 셋째 주에 접어들자 생산 라인은 완벽하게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공장이 다시 활기를 찾자 마을의 호텔 예약률도 예전 수준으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은 거리로 나와 돌아온 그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들의 복귀는 단순히 공장을 되살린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마을 전체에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를 되살려준 것이나 다름없었죠. 저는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이 소중한 신뢰를 깨뜨리는 어리석은 짓을 반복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기술이나 자본이 아니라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이라는 것을요. 그날의 교훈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공장이 정상화되고 맞은 첫 월급날이었습니다. 현장 반장인 마이크가 제게 다가와 쑥스러운 표정으로 작은 카드 한 장을 건네주더군요. 그 안에는 서툰 글씨로 적힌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라는 단어였죠. 저는 그 카드를 받아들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짧은 단어 하나가 제 마음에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 카드를 소중하게 지갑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출근하기 전 그 카드를 꺼내보며 하루를 시작하고는 합니다. 전원 즉시 석방이라는 6글자가 사건의 끝이 아니었음을 저는 이제 압니다. 그것은 모든 것의 진짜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군요. 우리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기나긴 여정의 출발점이었던 셈입니다. 그날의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상처를 통해 아주 중요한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이라는 존재를 섣불리 건드린 순간 우리는 비로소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